안녕하세요. 유튜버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번역 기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제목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한글로 쓰는 게 가장 좋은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영어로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제가 브레이브슈가님 채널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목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한글도 있고 영어도 돼 있고, 이렇게 세팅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목은 좋은 세팅은 아닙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구독자가 별로 없을 때 유입되는 트래픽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검색을 통한 유입이에요. 구독자가 1만 이하시라면 분명히 검색 유입에 대한 부분들을 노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검색 유입은 어떻게 되냐? 제목에 있는 키워드가 어떤 키워드에 따라서 검색 유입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겠죠. 그래서 제목을 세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제목에 최대한 핵심 키워드를 4개에서 5개 정도를 꽉꽉 채워 넣어야 가장 좋습니다, 검색에. 그런데 문제는 영어를 넣게 되면 한글로 되어 있는 핵심 키워드의 양을 줄여야 돼요. 여기 있는 것처럼 영어가 이만큼 들어가니까 한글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번역 기능이 필요한 건데요. 여기에 있는 제목들을 전부 한글로 바꾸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번역 기능을 활용해서 풀 영어 제목으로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해외에서 접속을 할 때는, 해외에서 내 영상을 볼 때는 완벽하게 영어로만 보이게 됩니다. 제목과 본문을 다 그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기능이 굉장히 간단한 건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채널 홈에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가시면요, 동영상을 수정할 수 있게 돼 있죠. 수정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기본 정보 옆에 번역 탭이 있어요. 사실 이 번역 탭은 업로드하는 단계에서도 나오게 됩니다. 네, 번역 탭을 보시면 왼쪽이 제가 기존에 썼던 내용이고요. 오른쪽에는 번역할 언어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누르시면 새 언어 추가, 그리고 원문의 텍스트는 한국어죠. 번역할 텍스트 언어는 영어로 잡아보겠습니다. 영어. 그러면 국가별로도 나와요. 뭐 일본어가 필요하시면 일본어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저는 영어로 해볼게요. 영어를 입력했습니다. 언어 추가. 네, 언어를 추가하면 이쪽은 이제 수정이 안 되는 창이고요. 이쪽에서 영어로 칠 수 있게 나와요. 이렇게 번역 기능을 활용해서 저장을 하시면 여기에 기입한 언어권에서 접속을 하게 되면 해당 언어로만 보이게 돼요. 한국어는 안 보이고.
그래서 여기 채널처럼 영어와 한글을 섞어 쓰시는 것보다 이렇게 번역을 활용해서 완벽하게 영어로 보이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영어로 제목을 쓰시는 분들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해외에서의 유입을 노리는 것. 두 번째, 한국에서의 유입을 노리는데 한국인이라도 영어로 검색할 여지가 있는 것. 이 두 가지인데요. 둘 다를 고려해봐도 번역 기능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물론 특정 단어 같은 경우에는 쓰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다수의 경우에는 이렇게 영어와 한글을 섞어 쓰시는 것보다 번역 기능을 활용하셔서 입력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굉장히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Tuber life.